안녕하세요, 오덕포텐 BK입니다. 최근 RiotGames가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12.13 패치를 통해 새로운 별수호자 스킨 5종을 선보이고 이를 기념한 별수호자 campaign을 진행 중입니다. 그 별수호자 이벤트의 일환으로 서울 종로에 위치한 롤파크에서 별수호자 LoL PARK 체험전 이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별수호자 챔피언을 자유롭게 색칠할 수 있는 별수호자 Coloring Book event 공간과 현장 Instagram 인증사진을 출력할 수 있는 photo kiosk도 마련되어 있었고, event Zone Instagram 인증 이벤트로 별수호자 부채와 스티커팩을 나눠줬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7월 16일 이 롤파크에서 LoL 별수호자 챔피언 코스플레이어 분들이 자리를 빛내주었는데요. 저 BK는 저의 삼성 갤럭시S22울트라 스마트폰으로 매력적인 별수호자 코스프레를 영상 촬영하였습니다. 매력적인 코스프레 영상 감상하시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과 영상 SNS 공유, 그리고 여유가 되신다면 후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덕포텐 방송은 아래 스폰서의 제작 도움으로 만들어졌습니다.